<laughs> 나랑 다랑 당 다당 당 다랑 다당 다당 당 다당 이 <laughs> 이. 이 너무 충격적인데 데미지? 냐ಕ್ 냐ಕ್ 달려! 싹! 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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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하! 후! 하! 후! 이 자식! 하하하하. 별거 다 아니구만 자식들.
왜 이러는 걸까요?
빨리 빨리 움직이라고. 굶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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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굶다. 안에 있구만. 누구 누구 쏘는 거야 누구? 뭘 쏜 거지? Always one. Always one. 뚜두두두. <laughs> 뚜두두둔 뚜두두두두 뚜두두두 뚜두두두 뚜두두둔. 저의 어머니가 유파님 방송을 보고 웃었습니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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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웃지? 가, 감사합니다! 어머니 사랑합니다! 이쁘게 해주세요. 후! 말이 많다고? 세상에. <laughs> 어제는 너무 말이 많아서 시끄럽다며. 어떻게 된 거야? 역시 내가 또 어머님 세대 분들에게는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긴 하지. 살갑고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지 내가. 샤바샤바를 잘해서 손바닥에 지문이 없어요. 어? 그 정도로 세상살이를 잘해서 어, 내 최종 개발자 팀장이었잖아. 어떻게 빨리 올라왔겠어. 다 이거야. 아우 샤바샤바. <laughs> 많지 많지. 살 많다고? 정말이지 너무하는구만. 어제는 너무 말이 많아서 시끄럽다며. 호이찬! 냥. 어우, 갈 뻔했어. 절대 갈아서 안 돼. 내 술 재료라고. 창고 잠깐 들렸다 갑시다. 창고 잠깐 들렸다. 유파님 방송 올 때마다 텐션이 너무 높아서라고? 왜 뒤에 말은 없어요? 크크크가 뒤에 말이에요? 텐션이 너무 높아서 크크크라고? 냥! 냥! 오이? 이목에 자네. 자네는 목에 죄수 목걸이가 달렸다네. 뽑아! 일단은 포반장도 넣어놓고. 안돼! 잠깐만. 여기 술, 술, 술 만드는 곳 있나?
선생님 술 만들고 싶어요! 술 만드는 곳 어디 있어요? 술 만드는 곳. 이 동네엔 술 만드는 곳이 없는 건가? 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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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 술이 들어간다. 쑥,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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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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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있다! 육. 레이저 그레인이랑 오레, 옥수수 있어야 되는데, 레이저 그레인 옥수수 다 여기 있나? 잠깐만, 요 안에 뭐 있지? 타토. 하늘에서 죽음이 내려온다! 어디다 쌌지? 일단은 쏜 건 잘 쌌네요. 둘 다 먹을 수 있을 듯? 농장 가가지고 레이저 그레인이랑 옥수수 좀 캐옵시다. 가끔 나도 그렇게 느끼는데 저분이 시원하게 얘기해줬다. <laughs> 어쩔 수 없어! 컨셉을 그렇게 잡은 이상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밀고 가야 된다고. 어쩔 수 없어! 그게 뭐 미안해. <laughs> 미안할 필요가 뭐 있어. 판단은 자유라고. 난 네가 뭔데 나를 그렇게 판단해. 이런 몰상식한 꼰대 마인드는 아니라고. 어린애도 판단할 수 있어. 그래서 항상 물어봐야 되는 거라고. 저기 환자분, 이쪽 다리가 아프신가요? 저쪽 다리가 아프신가요? 이게 뭐라고요? 머리가 아프셔서 왔다고요? 하하하하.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그럼 물을, 물 횟수를 무제한으로 주라고? 안 돼요. 물 횟수 무제한으로 줬다가 저 죽습니다. 물에 빠져 죽을지도 몰라요. 왜 그냥 수영장 물을 다 마시라 그러지? 그, 물을 마시게 하려고 아주 그냥.